함께 보실 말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음, 이십일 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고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 제가 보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관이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되 그 강 유브라데에 열박한 네 전사를 놓아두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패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스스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만지거나 보지 못하는 금, 은, 동물이거나 독수리 동상에 절하고.
이십일 절이요. 또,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어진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오후 예배가 어, 이렇게 찬양하고 보면 이제 제가 시간이 더 좁, 좁아서 세 시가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어, 시험 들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말을 빨리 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을 빨리 해도. 자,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유브라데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유브라데 전쟁. 유브라데 전쟁. 자, 제가 어, 예전 어, 몇, 몇, 몇 번 쭉 읊었어요. 제가 몇 번 쭉 읊으면서 얘기했던 것을 이제 근거 구절을 찾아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고요. 제가 읊었던 내용들, 유브라데 전쟁, 뭐 사 대 세력이 나와서 삼 차 세계대전이 어떻고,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는가, 지금 여, 여러분들 막 진행되고 있어서 이게 필요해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이 주제를 꺼내는 거예요. 이걸 안 들어버리면 몰라요. 그냥 헝, 거기는 여기는 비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자, 쭉 읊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와 여러분들 스가랴서와 에스겔서에도 나와요.
그거 확인해야 돼요. 본문을 통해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읊으면은, 아니, 뭐 그런갑다, 뭐 이론인갑다. 이론 아니에요. 예, 제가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걸 한번 사용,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환란의 때와 장소와 기간 우리가 살펴봤었죠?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제 잊어버리니까 확인합니다. 대, 대환란, 칠 년 대환란이 있는데 그 때가 있고 장소가 있고 기간이 있다. 그 때는, 예, 대환란 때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대, 대환란의 장소는 전 세계적이다. 어디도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팬데믹처럼 전 세계적으로 대환란이 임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기간은 전, 어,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이렇게 나뉘는데 전 삼 년 반이 천이백육십 일. 그리고 다니엘서 십이 장, 에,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천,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이라는 숫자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뭐, 뭘 의미하냐 말이에요. 이게. 자, 그래서 대환란 기간은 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과 그 다음에 칠십오 일을 일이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칠십오 일. 그러니까 이제 천이백육십 일에서 천이백구십 일, 삼십 일이에요. 그 다음에 천이백구십 일에서 천삼백삼십오 일, 사십오 일이에요. 삼십오 일 만에 이 삼십 일 동안 적그리스도가 완벽하게 장악을 해요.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사십오 일 동안 창세 이래로 없던 대환란이 불어닥칩니다. 자, 이것을 다니엘서와 계시록에서 다 얘기하는 거니까 우리가 본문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 본문을 확인해야지 여러분들한테 믿음이 생기니까. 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사 대 세력을 얘기했어요. 사 대 세력. 그러니까 이제 사자, 곰, 그 다음에 표범, 그 다음에 천리발 얘기했죠. 이것을 어, 지금 현재 사 대 세력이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사자는 러시아로 보는 거예요. 러시아. 그 다음에 곰은 중국으로 보는 거예요. 중국. 그 다음에 표범은, 표범은 중동으로 보는 것이고, 천리발은, 천리발은 미국과 유럽연합으로 보는 거예요. 천리발. 자, 이렇게 이제 모든 그 종말론 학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다, 다 동의하고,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측 종말론 학자들이 다 얘기해요. 서철원 교수님부터 해가지고 그걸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한 사람만 알아요. 종말론과, 종말론과 계시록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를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예, 열심히 공부했고 열심히 받, 받고 이걸 갖다가 드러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자, 한번 시대의 표적, 이 시대의 표적을 보고 지금 봐야 되는데요. 지금 드러났어요. 얼마 전에 지금 방송에서 지금 나오고 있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어, 나토, 나토 거기 정상회의에 참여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얼마나 말이 많은지, 예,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no look이라고 그러죠. No look 악수 아세요?
No look 악수. <laughs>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를 하면서 악수를 하니까 바이든이 와가지고 쳐다보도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그냥 딴 사람만 쳐다보고 눈도 안 마주쳤다는 거예요. 이게 굴욕적이다. 예, 대체 뭐 이런 얘기가 막 나왔단 말이에요. No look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어, 바이든 대통령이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 같은 민주당이니까 이게 이제 서로 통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민, 어, 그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러니까 막 둘이 좋아가지고 여기 한국에 왔을 때에도 여기 삼성 어디입니까? 평택공장인가 하여튼 들렸다가, 예, 그 반도체 공장 들렸다가 그 굳이 막 그 문재인 대통령 전화해가지고 잘 있었냐 뭐 얘기하고 그랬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윤석열 별로 안 좋아해. 윤석열 대통령은. 그러니까 이제 막 한국의 굴욕이다 막 이런 얘기 막 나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그 이 나토라고 하는 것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대서양, 유럽하고 연합되는 거예요. 군사동맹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 한국 대통령이 거기 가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하고 친한 나라들, 여기, 여기 동북아, 동북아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미국하고 친한 나라들을 세 개 나라를 불렀단 말이에요. 세 개 나라가 한국과 일본과 호주예요, 호주. 거기에 이제 이, 이 세계 정상이 나토 회의에 참, 정상에 참석을 했어요. 그게 엊그저께 지금, 지금 나, 방송에 나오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자, 핀란드하고 스웨덴이 가입 신청을 했어요. 가입 신청을. 이제 나토에 들어가겠다고. 삼십 개국인데 삼십이 개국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런 지금 급박하게 세계 정세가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거는 이제, 이게, 서, 이게 놀랍게 계시록과 다니엘서와 여기에 예언되었다는 거예요. 예언된 게 지금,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얘기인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 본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브라데 전쟁이에요. 유브라데 전쟁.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 천사가 일으키는 전쟁이에요. 네 천사. 자, 우리 십삼 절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오 절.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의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아멘. 그러니까 네 천사가 놓입니다. 유브라데 전쟁은 네 천사가 놓이는데 이 네 천사, 다니엘서 칠 장 이 절에서는 여러분들 다 안 부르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네 바람이라고 표현해요. 다니엘서 칠 장에서는 네 바람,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는, 칠 장에서는 네 천사, 네 천사. 오늘 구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천사. 그러니까 네 천사, 네 바람, 네 왕, 네 짐승이라고 표현되는 거예요. 똑같이. 얘, 얘네들은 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짐승. 이 사 대 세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 대 세력. 다시 말씀드리면 그렇게 러시아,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중동, 중동 세력과 그 다음에 미국과 연합, 미국과 유럽 연합 세력. 이게 전 세계가 사 대 세력으로 지금 재편되어 있어요. 자, 이것이 이제 때가 되면 올라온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이것이 이제 큰 강 유브라데의 네 천사를 풀어줍니다. 이제 터지는 거예요. 전쟁이. 풀어, 풀어줍니다. 자, 여러분들, 우크라이나와 지금 러시아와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이 역학관계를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제정세 여러 가지 이제 얘기하죠. 우리나라 한국 윤석열 대통령이 가가지고, 아니, 거기, 거기 정상회의 참석해가지고, 거기 지금 나토에 가입, 가입하겠다고 얘기하면, 그거 중간에서 잘 그 중심과 그 균형을 잡아야지. 러시아하고 중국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아니, 러시, 중국에다가 밉보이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러시아에게 밉보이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여기 야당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거기서 그쪽으로 붙어버리는 순간 중국하고 러시아에 찍힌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렇지 않아도 얘기합니다. 지금 중국 시진핑부터 해가지고 푸틴이 아주 기분 나쁘다고. 거기 붙어가지고 지금 뭐 어쩌자는 거예요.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오, 근데 지금 성경에서 예언되는 것은 그쪽으로 붙어야 돼. 저는 성경 얘기합니다. 저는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쪽으로 붙어야 돼. 그쪽으로. 예, 철인벌 쪽으로 붙어야 돼. 자, 여러분들 중동, 중동 세력도 여러분들 그 이집트, 그 다음에 어, 이란, 이라크, 그 다음에 리비아 극렬한 반미예요. 극렬한 반미. 극렬한 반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침공했잖아. 니네가 힘으로 뺏었잖아. 니네 침략자잖아. 니네 나가라고. 근데 이스라엘은 나갈 수 있나요? 못 나가요. 그동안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어가지고 영토가 없어가지고 그동안 그 받은 그 서름을, 어? 그 고통을 생각하면은 있을 수 없어요. 절대 못 나가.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이 침략자인 거예요. 무슨 명분으로 이천 년 전에 그 땅이 자기네 땅이었다고 그 땅을 뺏어가지고 거기다 힘으로 장악하고 그 팔레스타인 원주민들을 갖다가 가자지구로 싹 몰아버렸어. 너희는 여기만 있어. 잉? 건들면 그냥 알아서 해. 그리고 막 조금만 개기면은 막 다 폭탄 떨어뜨려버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란하고 이라크하고 리비아, 그러니까 여기서 와 진짜 막 부글부글 끓어요. 그러니까 뒤에 미국이 있으니까 못 건들지 지금 막, 막 여차하면은 니는 진짜 그냥 막 칼을 가, 칼을. 이란, 이란. 이란이 숫자가 일억 가까이 됩니다. 인구가. 그리고 핵을 가지고 있어요. 핵을. 그러니까 여차하면 니네 진짜 한번, 한번 붙어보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 그런 거예요, 지금. 국제정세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자, 미국이 주도했던 삼십 년 미국 주도 세력은 끝났어요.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혼자서, 미국 혼자서 중국과 러시아를 감당을 못해요.
만약에, 만약에 그 러시아하고 중동 세력하고 붙어요. 같은 이, 이슬람권이 러시아가 이슬람화, 이슬람화 되고 있어요. 러시아하고 중동하고 붙고 그 다음에 중국에 중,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딱 붙어버리는 순간 미국 혼자 안 돼요. 이제는 기축통화 위상도 떨어지고 있어요. 미국이. 지금 세계 정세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안 돼요, 이제 혼자서는. 그러니까 유럽연합하고 아시아 태평양 여기하고 같이 막 엮, 엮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제 그런 형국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저번에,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겼다. 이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미국에서, 미국에서 이스라엘의 수도는 예루살렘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는 순간, 어, 그 예루살렘은 이슬람, 이슬람의 성지도 됩니다. 이슬람의 성지. 그러면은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이슬람, 우리 지금 우리 이란과 이라크 중동 세력을 니네가 무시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오마르 사원을 건드는 순간 우리는 가만 아닌다, 이제. 이슬람의 성지예요, 성지. 오마르 사원을 건들고 만약에 그걸 허문다. 그러면 우리를 허무는 거예요. 그러면 있을 수 없어요. 우리 참을 수 없어. 그때 터지는 거예요, 이제. 예, 근데 이스라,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성전을 재건하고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이슬람은 쓸어버려야 돼. 지금 이렇게 역학관계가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게, 이게 다 뉴스에서 나옵니다. 뉴스에 나오는 얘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유브라데 전쟁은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비화됩니다. 그걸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유브라데 전쟁 두 번째. 자, 참정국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입니다. 자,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십육 절 시작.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자, 에스겔서 삼십팔 장에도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떤 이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에스겔서, 스가랴서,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예언된 것이 지금 현재 나와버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이게 징조예요, 징조. 이 징조를 봐야지 마지막 때 깨어나는 거예요. 다 자버려요. <clears throat> 열처녀를 깨우는 게 종이에요, 종. 신랑의 종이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고 소리 지를 때에 다 자다가 깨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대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 주의 종을 통해서 마지막 지금 예, 자, 어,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 소리를 제가 지금 지르는 거예요. 이게 신앙에 다 잠을 자고 있는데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신다고만 해야지, 예수님 오신다고 해야만 깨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그거 외에는, 그거 외에는 성도들을 깨울 수 있는 방식이 없어요.
깨울 수 있는 방식이 없어요. 그 어떤 얘기도 안 들어요. 너나 잘하세요 그냥. 아우 귀찮고. 세상 먹기 살기 좋은데 무슨 아우 이제 뭐 교회 가서 앉아있고 이거 이런단 말이 지금 전 세계가 그래요. 우리 한국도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나마 믿음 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했던 사람들은 주일날 대예배는 나와. 그 다음에 오후에 뭐 오후 예배, 저녁 예배, 뭐 수예배 뭐 이런 거 없어요 지금. 지금 서울도 우리나라 다 그래요 지금 다. 예. 하도 뭐 무슨 안 나와요 이제. 주일 한바탕 예배. 자 보세요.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는데요. 자 그러니까 마병대수는 이만만, 이만만이면은 이억을 얘기합니다. 이억. 이억 중에 삼분의 일이 죽기 때문에 여기서 칠천만 명을 얘기합니다. 예, 유브라데 전쟁, 삼 차 세계전쟁을 통해서 죽는 숫자가 몇 명이요? 칠천만 명이 죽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오늘 예언된 이, 이, 이 말이 그 말이에요. 칠천만 명이 죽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육 장 사 절에 붉은 말 얘기가 나와요. 붉은 말이 상징하는 것은 전쟁이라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육 장 사 절. 그 다음에 육 장 팔 절에, 육 장 팔 절에 땅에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얘네가 나타나가지고 사대 세계에 나타나가지고 핵전쟁을 벌여요. 핵전쟁. 그러니까 이제 그 군인만 죽는 게 아니에요. 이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 떨어져 민간인들 죽었잖아요. 칠만 명이 죽었습니다. 히로시마 하나. 그리고 거기에 딸려서 부상당해가지고 오랫동안 병, 병리에 있다가 죽어나간 사람이 십삼만 명이에요. 히로시마 그, 그때 당시 시민이 에, 사, 삼십칠만 명이었다는 거예요. 한번 떨어져가지고 싹 쓸어버려요. 자, 여러분들 자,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우리 본문. 자, 계시록 구 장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리라. 아멘. 이 불과 연기와 유황이 뭘까요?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핵폭탄 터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핵폭탄 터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핵폭탄이 터지는 순간 버섯구름이 올라갑니다. 연기 붕 올라가죠? 그리고 팔천 도, 팔천 도의 온도가 토, 터지는 순간 팔천 도가 형성되고, 그리고 핵폭풍이 쫙 불어가지고 반경에 몇백 킬로 반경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
이게 무시무시해요. 이게. 자, 여러분 전 세계 핵 보유국, 핵 보유국이 거의 다가 미국이 제일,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미국이. 그 다음에 러시아예요. 러시아, 중국, 그 다음에 프랑스, 어, 영국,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그 다음에 파키스탄이, 파키스탄이 천구백구십팔 년 핵실험에 성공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파키스탄이 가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중동에 있는 국가들 핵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북한도, 북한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핵실험에 성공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 포기해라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김정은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거 포기하는 순간, 포기하는 순간 끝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어디에요? 리비아의 누구예요, 그 사람이? 리비아의 독재자. 카다피인가요? 카다피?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거예요. 거기도 핵, 뭐, 뭐 핵인가 뭔가 막 얘기했는데 포기하면 너 살려주고 잘해주겠다. 이렇게 다 약속했어요. 예? 근데 그렇게 해서 다 포기했어. 다, 다, 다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 미국이 나토 모자를 쓰고 들어가지고 죽여버렸어. 하여튼간에, 예, 죽여버렸어, 그냥. 예. 그걸 알아요. 그래서 김정은은 이 핵을 포기하는 순간 자기는 죽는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그 그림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스통, 가스통을 여기 등에다 딱 그, 그 메고 라이터 키면서 건들면 붙여버린다. <laughs> 이런 거예요, 지금 김정은이. 건들면 다 죽어. 나 건들면 다 죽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못 건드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절대로 북한은 핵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현상이 지금 계속되는 거예요. 자, 유브라데 전쟁은 제삼 차 세계대전을 말하는 것이고, 에, 참전국의 삼분의 일, 그러니까 이 삼, 칠천만 명이 죽는 전쟁을 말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유브라데 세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숫자가 죽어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시작. 이 재앙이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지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이 엄청난 전쟁, 심판의 전쟁이에요. 유브라데 전쟁이. 이 전쟁이, 이 전쟁이 진행됐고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 사람들 망, 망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 하나님 백성들 제외하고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언되었어요. 예언되었기 때문에 성, 이 성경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예언과 성취로 되어 있어요. 기록 자체가. 하나님 말씀에 예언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성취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어떠한 책도, 전 세계 그 어떠한 책도 이렇게 기록되지 않습니다. 성경만이 예언과 성취예요. 이거 분명히 성취됩니다. 믿습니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대로 성취된다는 거예요. 유브라데 전쟁. 자, 이건 이제 심판의 전쟁이에요. 러시아, 러시아를 중심으로 했지. 유브라데 전쟁은 러시아하고, 러시아하고 중국이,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천리빨이 이겨요. 이스라엘과 천리빨이 이깁니다. 삼 차 세계대전은 중동에서 벌어지는데, 중동에서 이스라엘과 중동 전쟁이에요. 오마르 사원을 건든다거나, 만약에 예루살렘에 있는 무슬림의 어떤 흔적을 지우려고 한다거나, 그러면은 중동에서 가만히 있지 않고 유럽, 그 이슬람권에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우리의 자존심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생명과 영혼을 건든 거예요. 예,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삼 차 세계대전이고 뭐고 다 죽, 죽어나가고 상관없어요. 그냥 붙어버려요. 그냥. 우리의 영혼을 건드렸어. 가만 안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붙어버려요. 중국, 중동 세력과 이스라엘의 싸움에 이제 미국이 개입하기 시작하고, 미국 따라 들어가면은 나토, 유럽연합이 따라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중동이 거기에 붙으면은 러시아가 따라 들어오게 돼 있어요. 러시아 따라 들어가면은 중국이 뒤에 붙게 돼 있어요. 형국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유브라데 전쟁은 여러분들 무슬림권을 심판하는 전쟁이에요. 이스라엘이 이겨요. 그 전쟁에서 천리빨이 이겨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어, 이스라엘이고 천리빨이 이깁니다. 자, 어, 그 전쟁에서 음, 자, 여러분들 그 전쟁에서 칠천만 명이 죽어나가는 엄청난 전쟁인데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자, 그런, 그런 다음에 천리빨 유럽연합과 함께 이스라엘이 이기면서 유럽연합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적그리스도가. 그래서 우리가 봤죠? 그 요한계시록에서 어, 자, 일곱 개 국가 나와요. 자, 애굽, 적그리스도 국가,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다섯 개 국가는 이미 망했고 하나가 있고 로마, 여섯 개, 여섯 번째 로마. 그리고 나중에 하나가 나오리라. 똑같은 지역에서 나와요. 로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탈리아 로마 교황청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다 그렇게 해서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에서 다 얘기했던 것이고 지금 마지막 때 이것이 드러나고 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서 자, 이제 그렇게 해서 천리빨이 이기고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이제 육육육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이후로 육육육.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경제를 경제를 갖다가 통제합니다. 육육육. 그런 다음에 예배를 금지해요.
우리들 예배 못 드리게 합니다. 우리 대환란에 들어가면은 예배 금지예요. 예배, 그래서 예배가 생명이에요. 예배, 예배를 드려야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요. 근데 예배를 못 드리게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정말로 믿음의 백성들이 목숨 걸고 예배를 지켜요. 이제 카타콤에 막 들어가잖아요. 땅 파고 들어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틀어 가지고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에 지금 많이 들으셔야 돼요. 저도 사활을 걸고, 목회 사활을 걸고 최대한 말씀을 최대한 제 역량을 총동원해서 쏟아 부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돼요. 이게 마지막 때 이기는 비결이에요. 여러분들 믿음으로, 말씀으로, 예배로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활을 걸고 해야 돼요. 자, 마지막 이제 대환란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해 입은 여자가 나타나요. 해 입은 여자를 말하면 오직 예수님 신앙으로 무장한 여자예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가 한국을 중심으로 나타납니다. 한국밖에 없어요. 이제 마지막 때, 그 대환란 기간 때 한국에서 이제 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해 입은 여자가, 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찾으면 좋은데 제가 그냥 부르겠습니다. 요한, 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붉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이들이 붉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전삼 년 반 동안 예언합니다. 말씀을 다시 선포해요. 두 증인이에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이렇게 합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자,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누구라고 그랬죠? 회개하는 자들, 회개하는 자들. 자, 그들이, 자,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라. 이제, 어, 새하늘과 새 땅 천년왕국으로 회개운동을 벌여서 마지막 대환란을 승리하고 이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태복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그날 어느 날에 너희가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다, 다 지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요한계시록에서 지금 이 놀라운 얘기인 거예요. 지금 예언되었던 게 뭔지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는데 자꾸 이런 얘기 하니까 막 상징적인 무슨 뭐 붉은 말이 나오고 뭐 유황과 뭐 불이 어떻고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를 몰랐는데 어? 이게 이런 말인 거예요. 마지막 유브라데 전쟁, 삼 차 세계대전을 예언하고 있고 이것이 주관하는 숫자가 이렇게 되고 지금 마지막 때가 보니까 사 대 세력이 쫙 부각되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지금 막 대환란, 대환란 칠 년 대환란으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지금 이 사태를 통해서 막 전염병이 돌기 시작하고 그리고 뭐 가뭄이 오기 시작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어, 작은 경제적으로 약소국들은 망하기 시작해요. 지금 오늘 어디였죠? 어디가 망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오늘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아따 이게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여러분 신문 보셔야 돼요. 신문에서, 신문에서 지금 종말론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신문에서 나와요. 지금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그렇고 에, 우리 대전제일교회도 그렇고 이 시대의 흐름을 보면서 시대의 표적을 보면서 우리가 어, 성경과 함께 맞춰가면서 어, 이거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준비해야 됩니다. 예, 마지막 때 해 입은 여자로서 어, 택한 백성들을 다 거두어 추수, 추수꾼이 되어가지고 택한 백성 거두고 그들을 데리고 천국으로 갈 수 있도록 우리 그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아멘. 아, 지금 예, 제가 이제 뉴스에서 나오는 것들을 토대로 나오면은 그것이 성경과 연관시켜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브라데 전쟁. 자, 이거는 제삼 차 세계대전을 말하는 것이고 사람의 삼분의 일을 죽이는 전쟁이고 이건 심판의 전쟁입니다. 자, 이 전쟁이 눈앞에 와 있고 우리가 깨어서 시대를 보고 어, 여러분들 우리 신앙 믿음을 잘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